제가 렌트를 한 이유는 살면서 로망이었던 리조트가 여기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막 속에 있는 리조트라고 하는데 살면서 한 번쯤은 꼭 가보고 싶었던 공간이거든요. 그냥 아부다비에 있어가지고.
거의 이곳에 오기 위해 길이 뚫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두 시간 동안 고속도로를 직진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아부다비는 방지턱이 진짜 놀랄 만큼 높아서 엄청 서행을 해야 합니다. 거의 멈추듯이 넘어가야지. 안 그러면은 차 다 긁힙니다. 아부다비의 과속카메라입니다. 이야, 진짜 너무 무섭게 생기지 않았어요? 이렇게 장대 같은 애가. 아부다비는 과속이 단 일 킬로미터 per hour도 봐주는 게 없습니다. 우리가 색깔이 점점 바뀌고 있어요. 아까 완전 하얗고 노란 모래였는데 점점 조금씩 붉어지네. 진짜 완전 사막이야. 완전 사막이야. 아, 진짜 너무 덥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사십육 도래요. 사십육 도. 한 시간 운전하고 잠깐 쉬고 있는데 신기하네. 그냥 쭉 직진합니다. 두 시간 동안 쭉 직진만. 이제 보이기 시작하네. 일로 들어갑니다. 여긴데. Hello.
Hello, salam alaikum. Welcome to the Qasr Al Sarab Desert Resort.
Assalamu alaikum.
And the first name, Yuhan.
영한, Y O U N G H A N.
Where are you from, sir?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오, 문이 이렇게 열리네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 다 왔습니다. 카사르 알사랍. 와, 뭐야 이게. 대박이네. 아, 여기가 카사르 알사랍 오 성급입니다. 오늘 제 생에 <laughs> Thank you so much. 대박. 여기부터 아주 예쁘고요. 이런 데를 좀 마지막 날에 왔어야 하는데, 그죠? 아, 아 이렇게 너무 좋은 냄새가 난다 했어. 아, 이게 다 샜어요 지금. 아, 이거 어쩌냐 이거? 아, 이걸로 한번 샤워해야겠다. 아씨, 아우 아까워. 오만 원 되겠다 씨. 살다 살다 캐리어를 다 빨아보네. 이렇게 해서 저걸 빨 겁니다. 어떻게 해야 나오는 거야? 어? 이거냐? 어? 응? 이거 아니야? 아, 돌려서? 그렇지! 그렇지! 아, 씨, 수영장이다, 수영장. 아유, 씨. 아, 진짜 바보짓의 연속입니다, 지금. 아, 안에서 잠겨가지고. 아, 미쳤네. 아, 바본가?
아, 머리 좀 말리려고 잠깐 바깥 좀 보려 나왔다가 잠겼어요. 나 또 이거 전화 안 되는데. Thank you. Sorry. I am idiot. <laughs> 아, thank you.
Can you check this one?
Okay. 어, 음. 그래?
Uh, push.
아, push. Thank you so much. Ah, I have card inside. Two one.
Oh, okay. You can keep this one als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Sorry. 아, 진짜 이거까지 왜 이러는 거야? 와, 진짜 이 양산 써도 소용이 없어요. 완전 사막이니까 다 저거 타고 다녀요. 근데 놀라운 거는 여기가 지어진 지가 이제 십오 년이 됐어요. 이천구 년에 완공이 됐으니까 사실 최신식 시설은 아닌 거죠. 어디에 포커스를 줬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호캉스나 그런 스테이 열풍이 불면서 되게 최신식으로 아주 멋진 숙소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 저도 몇 차례 경험을 해보기는 했는데, 이제 최신식에 포커스를 두고 기획을 하게 되면은 더 새로운 무언가가 등장했을 때 도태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애초에 마치 그냥 아라비안 나이트가 따로 없는 상당히 아랍아랍한 사막 한가운데에 그 고대 유목민들이 머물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테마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히려 이 originality가 특색을 갖게 되는 그런 느낌인 거죠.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하다못해 물건을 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쓰는 카메라, 라이카도 어느덧 이제 팔 년이 된 기종인데, 이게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카메라에 비해서 성능도 훨씬 모자라고 같은 가격대에 최신에 나오는 상품들에 비하면은 뭐 기계적인 성능은 상당히 열세하다고 볼 수 있죠. 근데 그냥 이 자체 라이카라는 브랜드가 주는 느낌, 그 heritage가 있거든요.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지만.
아니면 요즘 많은 분들 좋아하시는 필름 카메라 같은 경우도 얘는 뭐 더 오래된 거죠. 아예 단종이 돼버리기도 했는데 디지털이 나와도 오히려 필름 카메라가 훨씬 더 비싸고 재미있는 가치를 갖게 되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십오 년이나 된 리조트지만 유행에 지나지 않고, 근데 이런 게 오히려 좋은 게 이 두 카메라도 그렇고 숙소도 그렇고 소비자 입장에서도 훨씬 더 저렴하게 특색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저도 뭐 예스러운 게 좋아서 하는 것만은 아니에요. 레트로가 갖는 재미는 있지만 나도 뭐 최신식 비싼 거 쓰고 싶죠. 좋은 데 가고 싶고. 근데 여건상 안 되니까 최신식을 조금 못 미치게 따라가는 것보다는 아싸리 좀 예스러운 거, 세월이 지난 거에서 경험을 찾는 게 좀 더 특색을 갖추게 되는 방법이 아닐까. 뭐 이게 더 좋은 거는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가격이 얼마냐, 되게 초호화 사막 호텔을 누리는데 삼십만 원대입니다. 일 박에. 그 뭐 주말이나 이런데 그냥 제주도나 이런데 도심 호텔만 가도 그 가격이 나오거든요. 이제 수영을 좀 해보려고요. 여기 말고 또 인피니티 풀이 있더라고. 비즈니스. 진짜 일상이랑 괴리가 너무 커서 기분이 이상한데? 야, 해가 지니까 좀 다닐만 하네. 그리고 바람이 부니까 젖으니까 오히려 시원하고 좀 싸늘한데? 딱 좋아요. 자, 큰 물에서 놀아보자. 아우, 사람들이 꽤 늘었네. 뭐 마실까? 파스타가 한 삼만 원씩 하네. 음. 아우, 맛있긴 하네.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와.
신선 모듬입니다. 신선 모듬. 사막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더 자다가 밥이나 먹어야지. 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궁금하잖아. 리사나 가입! 리사나! 실컷 자고 밥 먹으러 갑니다. 어제 저녁도 안 먹어가지고 조식을 두 배로 먹어야겠습니다. 야, 두 시간 더 잤는데 엄청 더워졌어요. 아까는 되게 선선하고 시원했거든? 진짜 완전 그새 삼사십 도가 돼버렸네? 여기서 조식을 먹습니다. Hello, room number four four five.
Four four five.
Yes.
So how many people review? So just one?
Uh, only one.
Only one, sure. Uh, Mister Young Hee.
Yes.
Sure. Breakfast, English breakfast, and also we have.
Yeah. 아, 이런 거 잘 몰라가지고. 달걀 메뉴는 시킬 수가 있어요. 네, 샥슈카 please.
Uh, shakshuka medium or well done?
아,
The egg medium.
medium. 제 조식입니다. Noodle, 소세지와 과일들, 그리고 주문한 샥슈카까지 나왔습니다. 어제 저녁도 안 먹어가지고 <clears throat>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사실 맞아요. 너무 비싸가지고 밥 한 끼 먹는데 십만 원, 이삼십만 원 꼴딱 쓰게 되더라고요.
음. 저녁은 사 먹으려다가 이만 원짜리 칵테일 하나 먹고 그냥 잤거든요. 이 근처가 이 리조트 말고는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뭐 굶거나 가져온 거를 드셔야 해요. 근데 여기 있는 식당들이 가격이 막 파스타 삼만 원, 리조또 삼만 원, 스테이크 십오만 원, 삼십만 원 막 이러니까 딱히 좀 땡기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특색 있는 음식이라면 그런 돈을 지불할 법 할 텐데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서. 어, 워터멜론. 쭈쭈쭈쭈. 야, 여기서 먹어도 되겠는데? 좋긴 하다. 이것도 바뀌는 것 같아요. 원래는 호캉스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었는데 그 돈이면 씨. 근데 이제 머무르는 법을 좀 연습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재밌는 게 이런 버킷리스트 같은 숙소에 와서 묵는 것도 되게 좋았는데 또 막상 왔더니 여기에서도 일반 객실이 있고 그 로얄 풀 villa가 있고 또 프라이빗 공간이 동이 다 나뉘더라고요. 저 울타리만 넘으면은 되게 모든 걸 가지는 기분이 들 줄 알았는데 어딜 가나 다음 단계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또 그 안에서 순위가 나뉘고 우와 열이 나뉘고 더 높은 걸 보게 되고 뭐 저기 프라이빗 동 가면 또 똑같겠지. 거기서도 더 비싼 독채가 있을 거고. 근데 하나는 항상 보급형까지는 가는 거는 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의 꼬리? 그러니까 성장을 할 때는 뱀의 머리가 되겠다는 마인드로 일 등을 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서 자신 있게 하지만 굳이 머리를 소비하려 하지 않고 그 다음 단계의 꼬리를 소비하는 게 경험적으로는 확장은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경험하고 소비하는 거에 있어서는 용의 꼬리가 가장 이제 가성비가 좋은 느낌?
예, 아무래도 아랍권도 마치 우리나라도 그런 거 심하잖아요. 어디 몇 대 손이고 뿌리가 누구고 그런 게 아랍인들이 엄청 심한데 워낙 고증이 잘 돼 있어가지고 타고 타고 올라가면 이 사람이 어디서 내려온 계통인지를 다 찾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누구가 진짜 아랍인이고 누가 본토고 누가 순수 혈통이고 이런 걸 따지는데 상대적으로 뭐 아부다비랑
두바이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찐 아랍인이라고 인정을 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있고, 근데 실제로 아부다비나 두바이 내에 진짜 아랍인의 비율은 아주 적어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대부분이 좀 경제적인 논리, 세금이나 아무래도 이런 거에서 혜택이 있다 보니까 돈을 벌려고 이주한 외국인 노동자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심지어 본국에서 그러니까 그렇다 할 직업이 있는데도 이 동네로 와서 관광업이나 아니면 택시 운전 이런 거라는 게 훨씬 수입이 좋으니까 많이들 내려와서 지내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진짜 이 본토 사람이 삼분의 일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삼분의 일이 뭐야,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그것도 상당히 재밌는 일입니다. 뭐 저도 지금 여기 있는 동안 그냥 상해에서 왔냐, 그냥 누가 봐도 중국인인 것처럼 얘기를 많이 듣고 있고 중국인 관광객이 많기도 한데 그런 것처럼, 근데 저는 이게 어느 쪽이 진짜 그건지를 모르니까 진짜 중국인 관광객분이 또 오셨네요. 근데 저도 아랍인들을 잘 구분을 못하니까, 근데 누가 봐도 중동 사람이 아닌 것 같은 아프리카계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다. 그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뭐 사우디 쪽도 이런 식으로 개방을 엄청 많이 했다고 하죠. 제가 아부다비를 이제 삼 일을 머물기로 한 곳도 포르투갈에 가기 위해서 이제 에티하드 항공을 타는데 이틀까지 숙소를 무료로 지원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일단 유입을 시키기에 돈을 팡팡 쓰고, 그리고 그 나머지는 간접세로서도 또 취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여기 호텔 삼십만 원대에 오기는 했지만 뭐 식사값이 이삼십만 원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술을 엄청 비싸게 팝니다. 죄악세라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술 먹고 이런 행위들에 대해서 술, 담배 이렇게 간접세 같은 거를 엄청 높이 올리는 거예요. 뭐 세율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르게 돈을 쓰게 만드는, 상당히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근데 지금 또 어려운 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준으로 지금 제가 왔는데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아요, 곳곳에. 왜 그런가 봤더니 사우디가 지금 이 아랍권에서는 거의 최강 핫하잖아요. 일단 엠비에스 무하마드 빈 살만이 엄청난 개방 정책을 펼쳐가지고 사우디가 열어버리니까 이 두바이 쪽도 상대적인 경쟁력을 좀 잃고 있는 추세라고는 하더라고요. 뭐 그 덕에 이제 이런 데 가격이 좀 더 낮아지면서 싸게 올 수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도 제가 쓰는 전략이랑 잘 어울리는 게 어중간하게 따라가려 하지 말고 그거 하나 보기 위해서 오는 곳을 만들어야 한다. 세계 최고 높이의 뭐, 뭐 중동에서 제일 높은 빌딩, 세계 유일 칠성급 호텔, 이런 타이틀을 계속 붙여주니까 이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한 거고, 어중간하게 최신식을 따라가지 말고 아이코닉한 거에서 일 등이 되는 게 얼마나 경쟁력을 갖게 되는지를 또 간접적으로 배울 수 있는 나라가 아닌가 싶습니다.